어떻게 쉽게 하죠? 나 아까 어떻게 했지?
너 신발 봐, 신발.
하하! 아라리의 기린입니다. 여러분은 운동 크루 같은 모임에 소속되어 계신가요? 야외 활동이 자유로웠던 계절에는 러닝 크루가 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은데 요즘같이 날씨가 추울 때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클라이밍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클라이밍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꿀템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현장에 다녀와 봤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템이 클라이밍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활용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아이템인지 그리고 어디에서 활용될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맥피포드 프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클라이밍을 하시는 분들이 이 맥피포드 프로를 되게 유용하게 쓴다라는 제보가 정말 많았고, 제가 클라이밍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클라이밍 할 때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까 너무 궁금해서 그걸 제가 직접 체험해서 보여드리려고 아, 이렇게 클라이밍장에 왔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그 앞에 대략 한 시간 정도 대략적으로 어떻게 오르는지, 어떤 종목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 리드 클라이밍, bouldering, 스피드 뭐 이런 세 가지 종목이 있다고 해요. 여기서 볼 수 있는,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bouldering인데 어, 규칙이 있고 매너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걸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좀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것부터 점점 높은 데까지 가는데 한 삼 단계에서 제가 살짝 막혔거든요. 그거를 올라가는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이 맥피포드 프로를 클라이밍 할 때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제가 바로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설명을 찌, 지금 찍고 있어? 여기가 지금 시작점이고 여기가 지금 도착점이라서 여기에서 두 손으로 시작해서 저기에 두 손으로 닿아야 끝나는 그런 겁니다. 하, 지금 나 진짜 여기가 진짜 너무 아픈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법도 배웠는데 아, 되겠어요. 이건 도저히 안 되겠어. 저 쉬운 걸로 바꾸자. 초록색은 저한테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황색, 그리고 조금 더 쉬운 거, 한 단계 더 쉬운 건데 여기로 이제 두 손으로 시작을 해서 저, 저쪽에 두 손으로 잡아야 되는 그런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렇게 두 손으로 먼저 잡고. 어떻게 쉽게 하죠? 나 아까 어떻게 했지?
와, 아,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무리하지 말랬어요. 내려올 힘 삼십 퍼센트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지금 난 다 썼어. 올라갈 힘이 없어. 올라갈 힘뿐만 아니라 내려올 힘도 없어. 제가 해보니까 이 맥피포드가 진짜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방금도 보셨다시피 올라가다가 놓쳤잖아요. 떨어졌잖아요. 그럼 내가 어디서 뭘 잘못 잡아가지고 이렇게 떨어지게 됐는지, 어디서 힘이 빠졌는지, 내가 자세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좀 보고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을, 녹화를 해놓고 기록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어려운 그 문제를 풀어서 달성을 했을 때 그때 뭐 기록으로 남겨서 인스타그램으로 공유를 하든지 유튜브를 하든지 이런 방법도 있기 때문에 기록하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더라고요. 내가 지-, 제가 지금 여기서 봐도 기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각대를 해놓은 것도만 봐도 그 기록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다. 근데 이런 불편한 삼각대들보다는 제가 진짜 이걸 와서 써보니까 아, 진짜 이걸 왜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셨는지를 제가 이제야 진짜 체감하게 됐습니다. 뭐 공간을 안 차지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펼치기가 진짜 편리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삼각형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쭉 눌러주면 쭉 펼쳐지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고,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워주면 이렇게 하면 자기가 원하는 구도로 딱 이렇게 붙일 수 있다. <laughs> 진짜 이거 꼭 사세요. 필수예요. 볼링을 치러 왔는데요. 볼링을 칠 때 사실 내 자세가 어떻게 좀 뭐가 문제가 있는가, 뭐가 문제가 있어서 똥창, 똥창이라고 안 한다고? 또랑?
거터라고는 정식 표기.
거터에 내가 자세가 어떻게 됐기 때문에 거터에 빠졌는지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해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지금 저기 자, 다른 분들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는 다, 다 잘 치시는 분들밖에 없다. 나는 이제 술 마시면서 볼링하는 이런 데밖에 안 가봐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자세가 중요하니까 이런 맥피포드 프로를 딱 설치해 놓고 여기다가 하는 거죠. 그래서 동영상, 내가 자세가 얼마나 국가대표한테 배웠는데 저 중학교 때 배웠거든요. <laughs> 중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면 이제 거의 이십 년, 이십 몇 년 전에 배운 거라서. 맥피포드 프로를 사용하실 때 혼자 와서 혼자, 혼자 칠 때 아, 나는 누구 찍어줄 사람이 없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이렇게 거치해 놓은 상태에서 리모컨만 빼서 여기서 이걸 누르고 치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동영상 모드로 설정해 놓은 상태거든요. 이거를 누르고 치겠습니다.
역시.
제가 단골 볼링장에도 한두 개 정도를 구비를 해놨는데 그 이유가 이제 요즘 볼링 치는 동호인들이 인스타로 활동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이제 영상 구도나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맥피포드 프로를 좀 높이를 조절해서 이런 흔히들 말하는 항공샷, 여기 흔히들 말하는 항공샷 구도도 사용할 수 있고요.
저 신발 봐, 신발. 신발이 다르잖아.
자, 아마추어 대회도 주로 나가는 편인데 그런 대회 나가서도 이제 그때 사람이 많으니까 이제 찍어주는 사람이 맥피포드 프로로 이제 높은 각도에서 찍어주는 영상들을 많이들 촬영하세요. 그, 그 모습도 제가 몇 번 봤었고 또 그러면 또 기운 잘 받아서 또 대회도 잘 치고 하니까요.
오늘 저랑 볼링 한 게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일단은 어, 실력에, 의외의 실력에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를 세 개씩이나 치실 줄은 제 계획이 없었고요.
그리고 요거를 평소에도 자주 쓰신다면서요?
네, 저는 제가 아마추어 대회를 나가든 연습을 따로 혼자 하든 무조건 데리고 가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주변에 많은 볼링인들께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저희가 또 같이 그분들과 콜라보를 하는 그런 기회도 있지 않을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왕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그 크리스마스 트리를 굉장히 예쁘게 지금 해놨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찍으러 왔는데, 사실 요거 자품은 그 집 요거 호두과자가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택시를 타고 우리 집에서 택시를 타고 여기 의왕 프리미엄 롯데 아울렛을 왔는데 택시 기사가 어 프리미엄 롯데 아울렛 가세요? 이러면서 이거는 꼭 먹어야 돼요 이러는 거야. 호두과자 맛이 되게 맛있대. 근데 먹었다? 근데 맛은 있어. 근데 막 그렇게까지. 근데 막 이 줄, 그때는 그 주말이어가지고 줄을 되게 많이 서 있었거든. 내가 한번 먹어볼까?
하나만 드리면
잣 같은 호두과자가 아니고 잣, 잣 품은 뭐가 그렇게 호들갑인가 했는데 맛은 있긴 하다. 붕어가,
도미.
아, 도미구나. 도미가 요만해요. 보통 이렇게 뭐 릴스 찍으시려고 이제 삼각대 같은 것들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근데 삼각대 갖고 다니면 아무래도 부피가, 두께가 솔직히 이 정도는 되거든요. 근데 그걸 맥피포드 프로로 바꿔버리면 이거는 시, 확실히 가볍고 부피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녀도 사실 부담이 전혀 없다. 되게 예쁘게 해놨다. 이렇게 저기 보시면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런 데서 이제 연인들끼리 와서 같이 이제 사진 찍어주는데, 사실 연인들끼리 같이 사진을 찍는, 그러니까 이런 데 혼자 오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 그런 사람들은 이거 필수고, 둘이 커플 같이 왔는데 다른 사람한테 맡기기 싫다 그러면 이런 게 있으면 정말 훨씬 더 안정적인 구도로 촬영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 세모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한 번에 꽉 눌러주면 쭉 펼쳐지니까 아주 아주 편리하죠.
개똥 같은 게 있냐? 이게 촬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오우, 예쁘게 나오는데? 꽤나 예쁘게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동영상, 동영상을 이렇게 찍으면 어우, 예쁜데? 이렇게 해서 네, 여기서 딱 누르고, 아, 이렇게 안 눌러도 여기 리모컨을 가지고 리모컨을 꺼내서 이렇게 눌러, 누르는 방법도 있고요. 지금은 눌러놓고 제가 가가지고 한번 삐끼삐끼를, 삐끼삐끼 너무 오래됐나? 삐끼삐끼를 한번 치우겠습니다. 나와? 여기야? 오! 이것도 참 대단한 거야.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거치를 할 수 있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나라 성인 여성의 평균 신장을 보니까 한 백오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눈높이 정도, 평균 성인 여성의 눈높이 정도 되는 그런 정도로 거치를 할 수 있으니까 여자친구가 보는 이 시야대로 예쁜 구도로 촬영할 수 있다. 이게 좋은 점입니다. 그리고 접을 때는 간단하게 쏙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너무 편리하죠. 릴스 많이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거 필수품으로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화이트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화이트 진짜 예쁘거든요. 보시다시피 화이트 컬러 예쁘다. 필수템이다. 선물 어, 뭐 해주지? 할 때 이런 거 사주면 정말 사랑받는 그런 선물이 되겠죠? 오늘은 이렇게 아라리의 맥피포드 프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 맥피포드 프로 화이트 컬러가 신규 출시되면서 검은색이었던 맥피포드 프로가 조금 아쉬웠던 분들께는 다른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번에는 리모컨이 기존 마이크로 유에스비 오 핀에서 C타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충전하는 데에도 범용성이 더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대한민국 대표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 아라리.